자, 이번에는 삼십삼 레벨 엔그램 목제나무플랫폼 배우고요. 길리다리보호구, 길리 세트가 있는데 이거는 보시면은 아머가 삼십이, 더위 저항이 삼십, 추위 저항이 팔십입니다. 이렇게 유기폴리머의 성분이 열을 분산하고 냉각을 유지시켜줍니다. 적으로부터 더 잘 숨을 수 있게 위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키틴 방어구보다는 약하지만 적당한 물리 방어도를 제공함, 제공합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는 유기폴리머, 가죽 섬유 유기폴리머니까 유기폴리머 구하는 방법만 알아보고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엔그램이 많이 소모되니까요. 만드는 방법만 알면 되니까요. 자, 삼십삼 레벨 엔그램에서는 플랫폼이랑 장화 이렇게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제나무 플랫폼은 대장간에서 만들고, 재료 목재, 섬유, 시멘트풀, 철주개. 시멘트풀이 육백 개, 철주개 이백 개, 섬유 육백 개, 목재 백, 천육백 개. 아, 시멘트풀 육백 개는 아, 일단 구해보고, 가죽, 섬유, 유기폴리머. 일단은 길리 장화를 만들기 위해서 유기폴리머 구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유기폴리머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달팽, 아니 달팽이래. 펭귄처럼 생긴 애한테 많이 나오는데요. 지도상으로 보시면은 좌측 위, 그러니까 북서쪽 부근에 약간 추운 지방이 있습니다. 거기서 달팽이를, 달팽, 아, 계속 달팽이라고 하네. 펭귄을 사냥하면은 나옵니다. 한번 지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화장실을 만들었으니까 똥 한번 싸고요. 이렇게 하면은 상쾌함이 밀려오죠. 폴리머를 구하러 가봅시다. 가면서 전갈이나 이런 거는 잡아주셔야 나중에 키틴을 모아가지고 시멘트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족족 벌레들은 잡도록 하겠습니다. 나 왜 이렇게 쉽게 죽지? 유기폴리머를 구하러 가다가 얼어 죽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시작을 했고요. 모피를 대장간에서 만들어 가지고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화, 모피 세트를 다 배워서 안 배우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대장간에서 만들고, 이거는 뭐 다 했으니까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이 정도면 얼어 죽지 않겠지. 자, 옷도 입었겠다. 유기폴리머를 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얼어 죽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가가지고. 와, 발 시려가지고 지금 다네요. 장화를 하나 만들어 볼까? 아직도 안 없어지네. 와, 안되네. 추위를 그래도 에이치피가 떨어지는 거는 막았습니다. 가죽이랑 모피 세트로. 진짜 맨몸으로 오면 여기서 얼어 죽는구만. 와, 여기가 상급 사냥터인가 보네. 육식공룡들이 상당히 많네요. 눈에 보이는 게. 몸 반짝거리는 애들도 많고. 곡괭이를 제작하고. 음? 여기서 상자를 발견했네. 랩터를 타고 사냥하는 모습. 이 큰 돌을 캐면은, 곡괭이로 캐면은 오일이 일곱 개 나오네요. 음, 오일머니. 오일을 여섯 개밖에 안 줘요. 이 큰 걸 캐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오일 두 개. 저기 좌측을 보시면은 조그맣게 펭귄들이 보이고 있네요. 저쪽으로 건너가서 유기폴리머를 캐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짜릿하네요. 자, 펭귄. 아, 좀 불쌍하긴 한데 유기폴리머 열두 개. 맨손으로 한번 잡아볼까? 유기폴리머 열네 개. 빈손이랑 곡괭이랑은 차이가 없네. 물속에 있는 오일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얼어 죽겠는데? 또 죽어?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제발. 와! 와, 시체 뜯어먹는 것 봐. 아, 왜 괜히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죽었어. 자, 유기폴리머는 일단 구하는 방법만 알아두는 걸로. 어차피 뭐 갑옷은 안 만들 거니까요. 정신승리하고 있습니다. 뭐 안 만들 거니까. 계속 가서 죽으니까 여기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네 번 정도 죽은 것 같네요. 얼어서. 또 장비 구하기가 쉽지 않아 가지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카티나들을 taming 해가지고 시멘트 풀 대신 아카티나 풀이라고 있습니다. 예, 이걸로 시멘트를 대신해 가지고요. 구조물인 여기 플랫폼, 목제나무 플랫폼을 만들도록 할게요. 목재, 섬유, 시멘트 풀, 철주개인데 시멘트 풀 육백 개, 철주개 이백 개, 섬유 육백 개, 목재 천육백 개. 자, 섬유도 넣고 구조물류 목재에서 드디어 나무 플랫폼을 만들고, 유기폴리머는 그 아카티나 아까 그 달팽이에서 시간이 지나면 하나씩 생깁니다. 이거 점액 백 개 만들어질 때 유기폴리머 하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나무 플랫폼을 만들었고 일반에다 놓고, 어, 장화는 만들 수 있겠는데? 네 개 있으니까 섬유, 섬유 여기서 가져오면은 갈리장화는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이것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이번 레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팬티만 입고 장화만 신어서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잎사귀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은닉하기에는 좋다고 하네요. 뭐 장화는 이렇게 알아보고, 목재 플랫폼 보시면은 일 번 이게 주먹으로 쳐가지고 부러지는 나무는 안 되고요. 이 나무를 보시면은 주먹을 휘둘러도 부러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나무에 설치가 가능해요. 이렇게 녹색으로 뜨죠. 약간 플라이는 한번 쓸게요. 하면은 더 높은 곳에다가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위는 안 되는데 이렇게 두 군데, 하나, 둘, 여기다가 만들게요. 높은 데다가 이렇게 플랫폼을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나무 위에 토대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요. 여기다가도 집을 지을 수가 있는 거죠. 높은 곳에다 지붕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게 또 확장이 되는지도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토대를 여기 위에다가도 만들 수 있고, 삼 번 지붕 여기 위에 확장이 안 되는 건가? 천장인데 이렇게 되네. 뭐 이렇게 옆으로 타가지고 확장이 될 것 같긴 해요. 기둥 같은 거 세워가지고 옛날에 뗏목 확장하듯이. 뭐 이거 평수가 그래도 좀 넓네요. 이거를 이용하려면 근데 조류 하늘을 날 수 있는 동물을 하나 taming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십삼 레벨 엔그램. 이거는 진짜 재료 구하는데 몇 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 달팽이도 몇 없고 시멘트 풀 육백 개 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길리 장비 이렇게 알아보고요. 마무리로 뛰어내리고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야죠 그래도. 오우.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 쉽죠?